오늘 풀이도 안 되더라.
안 돼요.
아, 안 돼요. 아, 쌤 보니까 몇 개 없네요.
선생님 그냥 바이블부터 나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럴 수 없어.
왜?
바이블부터 고쳐야 되는 거 아니에요? 바이블이 더 적으니까 바이블부터 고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세는 어렵.
그럴까요?
그 다음 센을 좀 고친 다음에 진도해 나가면 되잖아요.
좋은 생각인데? 그래, 야, 훌륭한 생각이다.
진짜 조금만 했는데.
그렇게 하자. 바이블 질문 먼저 하고,
정말.
바이블 몇 단원이었지?
5, 6단원이에요.
5단원, 6단원?
5, 6 단어.
5, 6단원?
음.
바이블 5, 6단원.
질문이 볼까요?
5단원 먼저 오면?
5-27이요. 실력 다지기예요.
몇 번?
5-27.
27.
네, 실력 다지기.
5단원.
저 14, 20이요.
14, 20.
저 17,
17.
13, 16.
13, 16.
네.
응, 또.
22요.
22.
저는
이것도 많은데.
28,
어?
아니,
28, 29.
어. 어.
그래도 저거보단 적겠지.
24, 32.
24. 32.
30.
30.
아, 저 19요.
삐까치네. 어?
19요.
19. 또.
이 정도면 그걸 하나 이걸 하나 어떡.
똑같은데.
아, 그러네.
주소 해야 돼요.
아, 그다음 그 뒤에 함수도 있잖아요.
어.
아, 이대로 보내고요.
함수까지 한 번에 질문해요.
그냥 쭉 불러.
저 여기 두 개 있는데.
함수 있었는데. 에이.
저 3-3이랑 4-3이요.
3-3, 4-3. 또.
함수 어디부터 했다고?
그거
저 함수 7-3.
또.
끝이요.
근데 이제 6-3을 풀긴 풀었는데 정확하게 맞는지 잘 모르겠어요.
또.
아, 근데 잠시만요. 이거 5단원 실력 다지기 12번 차이 못 풀겠어요.
<laughs> 또.
똑같.
<laughs> 이게 더 많은데?
더 없어?
저 5-3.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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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3?
5-3? 5-3?
네, 네.
응. 또. 끝이야?
이 정도면
진짜 마지막.
네, 이게 더.
일단 그러면 나 이거부터 하고 6단원 진도를 끝내고 그리고서는 얘네들 하면 되겠다. 차라리 그게 마음이 편하겠다.
아니,
맞지?
안
아닌데요.
그냥 다 해서 끝내면 안 돼요.
최대한 진도를 적게 나가려는
네, 그냥
아니, 진도 많이 안 나가 어차피.
시작이야.
어차피 그 한 문제만 나갈 거야.
함수 얘 한 개 풀죠.
한 문제만.
한 문제.
딱 한 문제만 더 할 거야. 여기 질문을 6단원을 먼저 하고서는 진도를 끝낸 다음에 그
그래도 왜 한 문제 남았네.
한 문제 5분이면 되지 않아요?
요거 풀자. 응?
한 문제 5분이면 되지 않아요?
한 문제 5분이라는 게 무슨 소리야?
아, 5개 돼야 되는데 망했다.
한 문제 진도 나가는데 5분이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
아, 왜 갑자기 기분이 짜증나.
3-3부터 왜 짜증나?
네? 아니, 할 게 너무 많아서.
할게.
어!
네.
오씨,
네.
왜?
까먹었다. 아, 엄태훈한테 뭘 준다고 했는데 안 가져왔어요.
아, 괜찮아. 너네 나중에 내일 만나면 되지.
과학, 과학.
그게 뭐야?
알겠어. 아, 안 줬네.
볼게. 얘는 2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이랑 만나는 두 점 사이의 거리가 8이래.
아, 갑자기 생각났다.
이거 이렇게 풀자 그냥. 이렇게 생겼는데 요 거리가 8이래. 2차 함수랑 x축이랑 만나는 교점의 x좌표는 이 y에다가 얼마 넣을까?
영능과.
0 넣을까? Y에다 0 넣으니까. 이 2차 방정식 푼 게 얘랑 얘잖아. 그럼 얘네들의 두 근을 하나는 알파, 하나는 그냥 베타라고 놓은 거야. 여기까지 이해될까?
아, 네.
그럼 얘가 베타고 얘가 알파라고 해볼게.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뭔 거야? 8이지. 근데 여기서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하면 두 근의 합은 얼마?
2,
응, A. 곱은? 응, 9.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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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용해서 우리는 A가 궁금해. 그러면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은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4 알파 베타 갖다 넣으면 되지?
마이너스 4.
아. 선생님, 근데 A 플러스, 아, 알파 플러스 베타, 이게 이 식이 똑같은 거예요?
갖다 넣으면 되지.
베타 마이너스 알파 제곱이 저 밑에 식이랑 똑같아요?
요거?
네.
응, 똑같지.
왜요?
전개해봐.
아, 전개하면 돼요?
전개하면 얘랑 얘랑 똑같지. 곱셈 공식의 변형.
아,
에서 헷갈리면은 일단 쉬는 시간이 끝난 다음에 또 곱셈 공식을 난 가지고 오겠지.
아, 네.
어? 기억나야 돼. 어? 알겠지?
아니, 이런 건 기억나는데 좀 긴 건 기억이 안 나요.
기억도 안 나? 근데 계속 하긴 해야 돼. 그러면 4의 3번.
진짜.
얘랑 얘랑 접한대. 2차 함수랑 직선이 접한다면은 교점의 x좌표가 몇 개? 교점이 몇 개 있어야 돼?
하나.
하나. 이 왼쪽으로 다 넘겨. 요놈의 근이 한 개만 나와야 되니까 얘 뭐가? 요놈의 뭐가?
예, 2번 한 다음에
요놈의? 그걸 뭐라고 불러?
300
완전,
판별식. 요놈의 판별식. 그냥 짝수 아니니까 그냥 D라고 쓸게. A-B의 제곱 더하기 얼마?
4B.
4에 B-2의 제곱.
그러면은 실수 제곱, 실수 제곱의 합이 0이 되려면 둘 다 뭐일 수밖에 없어?
0.
야.
야.
0일 수밖에 없지. B는 2, A랑 B랑 같은 거니까 A도 2, A랑 B랑 둘 다 2, 둘이 더하면 4.
A. 뭐야, 왜 이렇게 해놨어?
중2 애들이랑 너네랑 이제 진도 차이가 별로 안 나?
그,
걔네는 지금 몇 단원 하냐면 7단원 하거든.
그 있잖아요.
응.
따라잡아 봅시다. 그러면
근데 중2는 뒤에서도 하지 않아요?
우리 찍힐지도 몰라.
아니야.
걔네들은 뒤에도 하고 있지.
뭔지 몰라 우리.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민지 몰라.
찍힐지도 몰라.
볼게요.
뭐 그런 거는
2차 함수 y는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의 그래프가 y는 2x 더하기, 무선 마이크 살려고 했던 이유가 뭔지 알아?
어떻게라고 해? 예,
마이크 바로 앞쪽에 있는 목소리가 너무 잘 들리는 거야.
아, 그래요?
소리 지르면 되게 시끄럽겠다.
이 새끼들 떠들었네 계속? 약간 <laughs> 내가 그동안 올렸던 거를 그 내용별로 올리지 않고 날짜 순으로 올렸거든 계속.
아, 맞아요.
이번에 언제였지?
어, 그래요?
월요일이랑 화요일날 좀 쉬었잖아. 수업을 안 했잖아.
아,
그때 이제 집에서 그걸 다 분류를 해봤단 말이야. 예를 들면 막 요거는 복소수, 이건 2차 방정식, 뭐 이런 식으로 다 분류를 했어. 지금까지 올렸던 거.
왜 분류를 해요, 근데?
어?
왜 분류를 해요?
나중에 예를 들면은 우영이가 근과 계수 관계 뭔지 모르겠대.
아, 아,
그러면 그걸 다시 보라고 보내줄 수 있잖아.
아,
너무 길지 않을까요?
몇 분 몇 초부터까지 내가 지금 한번 분류를 해보려고. 그래서 그걸 다 봤단 말이야. 보는데 내가 막 열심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앞에서 예를 들면 방탄소년단 얘기를 하는 것 같아. 예를 들면 겁나 열심히 토론 중인 거야 둘이서. 나는 안 들렸거든? 되게 큰 강의실에서 해가지고 걔네가 떠드는지도 몰랐어 그 정도로.
아.
그래서 소리가 다 들어가더라고.
뭐 그러면
이 바로 앞에 있는 애들은 소리가 다 들어가더라고.
누가
어디서요?
우리가 신자자학교 오고 싶은 애들
떠들었는지.
볼게. 얘는 y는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라는 2차 함수가 있고 직선이 있고 두 점에서 만나는데 이 두 점 중에 하나의 좌표가 2 더하기 루트 2래.
요 조건 있잖아, 요거. 유리수. 얘가 괜히 나온 게 아니라고. 알겠지? 괜히 나온 게 아니야.
왜?
태연이 괜찮아?
네.
근데 집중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아닌데.
근데 왜 그거 계속 만지작거려? 뉴스에서 나왔잖아.
근데요, 여기 손소독제 어떻게 구했어요?
마스크에 손대지 말라고.
누가 샀어요?
어디서 훔쳐왔나?
손소독제는 구하기 쉽지 않아.
나 한 번도
마스크는
모르겠어. 뭐 대량으로 주문했겠지.
알고
주문했겠지.
보니까 손소독제 사면 그 마스크도 같이 주는 걸로 산 거 아닐까요?
모르겠는데?
그럴 수도 있겠다.
마스크도 너네 막 안 끼고 오면은 주려고 뭐가 있는데 되게 질이 안 좋은 거래.
마스크도 자기 가져요. 그럼 안 켜서.
아,
괜찮아요.
중국산인데 뭐가 좀 안 좋은가 봐.
중국산이면 거의
중국 혹시
그러니까
의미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예 없는 거보단 나니까.
KF94가 아니잖아요.
응? 하여튼 여기서
근데 이거 일부러 안 끼고 온 사람 있어요?
질이 안
일부러 그런 애들은 없겠지. 얘랑 얘랑 교점의 x좌표 얘기하는 거니까 둘이 같다라고 일단 놓을 거고,
아니 근데 왜 두 개 같다고 나왔어요? 아, x의 값을 구하는 거니까 봐요. 아,
같을 때가 언제냐, y 값들이 같을 때잖아 결국은. 그래서 이렇게 놓을 거고 다 왼쪽으로 넘겨버리면 이렇게 표현되지. 그럼 봐봐. 얘는 계수가 무슨 수?
유리수.
계수는 유리수인 유리계수 방정식이야. 유리계수 방정식. 2차 방정식에도 했었는데 유리계수 방정식에서 한 근이 2 더하기 루트 2면 나머지는 2 마이너스 루트. 요거 써먹으라고 얘를 준 거야. 문제를 보고선 너네가 그렇게 읽을 수 있어야 돼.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실수면은 모르죠.
실수면 몰라.
그럼 만약에 제가
여기가 만약에 실수고 여기가 2 더하기 i라고 나왔으면
루트가 저렇게 들어가 있는데 그러면 다른 상관은 어떻게 구해요?
못 구해. 만약에 여기가 실수로 나왔으면은 이거 못 구해. 문제가 잘못된 거야. 왜냐면은 얘가 실수로 나왔어? 그러면 이렇게 못 잡거든? 나머지 한 근이 얘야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없어.
네.
그럼 얘만 여기다 갖다 놔가지고 뭘 구할 수 없는 거야. 그게 문제야. 그래 여기서는 뭐 할 거냐면 두 근의 합. 여긴 근과 계수의 관계로 얘기하면 요놈 두 근의 곱, 걔는 여기서는 b-3 이렇게 a랑 b 구해주면 돼. 알겠지?
선생님, 근데 선생님도 문제 풀다가 문제가 이상해가지고 한번 막 출판사에 전화해 본 적 있으세요?
아니, 뭐 전화까지는 안 했고 그냥 애들한테 야 이거 고치자 이렇게 얘기하지 뭐.
아, 근데 있긴 있었어요.
이상한 게 있어요, 진짜.
있어. 가끔 문제 잘못되는 경우도 있어.
그 문제 잘못된 건 안 봤는데 답지 잘못된 건 봤어요.
답지 잘못된 것들도 있고. 맞아.
쌤 뭐였더라? 쌤 풀었는데 답지 잘 C단계가 이상해서 봤는데 답지가 이상해요.
쌤, 그러면요.
응, 어.
5-11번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돼요? 그 5단원 실력 따지기요.
5-11번? 여기? 실력 따지기? 뭐 되지 왜 안 돼?
어디시요?
5단원 실력 따지기?
쌤이요?
네? 센이요?
아니, 바이블.
아,
5단원 실력 따지기?
갑자기
아, 근데 이거는 성립 안 되지 않아요?
다르지 않아요?
네, 다른 것 같은데.
이거는
11번?
잠깐만.
11번?
네.
그 루트
제가
여기는 미지수가 하나잖아.
1 나왔지?
A가 근데 마이너스 2루트 3이 2루트 3 구했거든요?
어, 여기는 미지수가 하나에서 가능해.
다른 한 근을 못 구하고 있어가지고.
여기
걔를 여기다 갖다 놓으면 되는 거야.
그냥 넣었어요.
해보죠.
이건 봐봐. 여기서 하나의 근이 얘지.
HB H 2B 똑같이 되지 않지?
네.
나머지 뭔지 모르잖아. 그냥 걔를 알파라고 놓은 거야. 그럼 여기서 두 근의 합은 뭐가 되고
아,
두 근의 곱은 뭐가 되고 이렇게 해서 그냥 구하면 돼.
아, 아.
그러니까 여기 나눠버려가지고 알파 구하고 여기다 갖다 놓는 거야. 얘를 여기다 갖다 넣어가지고 A 구한 거지. 맞아? 얘 여기다 갖다 넣어서 A 그것도 잘한 거야.
네.
갖다 놓고선 구해도 돼. 안 될 거 없어. 근데 이제 나머지 한 근을 구할 때 근과 계수의 관계 이용하는 게 편하니까. 그 얘기. 그러면은 6단원 마저 할게.
아,
6-3번에다가 별표. 별표. 이 6-3번이 얘가
어려워요?
3-3 문제야. 중3 문제.
아, 진짜.
중3 1학기 과정 2차 함수 파트에서 되게 잘 나오는 문제야.
네, 선생님, 제가 GA까진, 그 GA가 뭔지까진 구했는데, 그 다음에 최소값을 어떻게 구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걸 기억해야 돼. 잘했어. 얘 최대값 구하기 위해서 2차 함수의 최대나 최소는 꼭지점의 무슨 좌표?
I
y좌표. 그러니까 이거 완전 제곱식으로 만드는 거지.
어디나. 어디나 아니에요?
쌤, 그 6-3은 어디에 나오는 거예요?
어.
쌤이
3상. 3학년 1학기 과정.
거기 나왔던 거라고요?
3학년 1학기 과정 2차 함수에서. 그럼 얘는 마이너스 2에다가 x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2a 제곱 더하기 8a 더하기 3. 얘가 뭐야? 최대값 GA지. 얘가 GA잖아. 근데 우리가 궁금한 거는 GA의 뭐?
최소.
최소값. 그러면 요놈이지. 얘는 A에 대한 2차 함수야. 얘 꼭지점 또 구하는 거야. 한 번 더.
아, 그래요?
한 번 더 구하면 끝나는 거야. 그러면은 여기는 a 더하기 2의 제곱 마이너스 8 더하기 3이니까 마이너스 5. 답이 그래서 마이너스 5.
아, 근데 막 이걸 뭐 집어넣어보고 그래서 푸는 거 아니에요?
그럴 필요는 없는 거야, 여기서. 쉬어. 네. 쉬어. 우리 또 칼같이 10분부터 20분까지는 쉬고. 잠깐 쉬어.
아, 정말 배고파진다.
물 마시고 잠깐 밖에 나가고 싶어.
안 춥지, 지금은? 추워?
나가지 말지.
오늘
음료수.